안녕하세요. 날씨가 많이 덥네요. 음, 날씨도 더우니까 쉬어가는 의미에서 음, 에세이라고 해야 되나? 이게 레이먼드 챈들러라는 추리소설 작가인데 이 사람이 이제 뭐 제작자라든지 팬이라든지 한테 편지를 쓴 그 편지를 엮은 책이에요. 제목은 나는 어떻게 글을 쓰게 되었나 라는 제목이에요. 이 레이먼드 챈들러라는 작가가 되게 무라카미 하루키가 자주 언급하는 그런 작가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하루키 책을 읽고 궁금하던 차에 누가 추천을 해줘가지고 읽게 됐어요. 어, 마치 친구가 친구를 소개해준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이었는데 친해지는 데는 실패했습니다. 이 작가분이 그 어니스트 헤밍웨이 아시죠? 그 하드보일드 문체로 유명한 그 노벨 문학 수상 작가인데 그 하드보일드 문체로 추리 소설을 쓴 유명한 작가라고 해요. 이 나는 어떻게 글을 쓰게 되었나 작가가. 그래서 제가 읽어본 결과 뭐 그전부터 그 레이먼드 챈들러라는 분을 알던 사람은 좀 흥미롭게 읽을 수 있을 만한 책인데 저는 그다지 흥미를 느끼지 못했습니다. 정말 이분 소설 좋아하는 분이라면은 좀 호기심이 생길 만도 한 게 그 소설 주인공에 대한 얘기도 좀 나오고 그 이 주인공에 대해서 자기 독자와 편지를 주고받은 내용, 뭐 그리고 작가 개인의 생각들이 어느 정도는 드러납니다.
재밌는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. 책에서. 근데 이분이 나중에 이제 술도 많이 마시고 뭐 끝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더라고요. 이게 사적인 편지를 이렇게 책으로 허락 맡았으니까 엮었겠죠. 뭐 본인의 허락은 아니어도. 그래서 너무 사적인 내용이라서 그런지 칭얼거리는데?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러니까 좀 그래서 저는 그런 책을 읽으면서 이렇게 남이 막 투덜투덜 거리는 걸 읽는다는 느낌이 드니까 이게 잘 안 읽히더라고요. 그래서 한 3분의 2쯤 읽어놓고 다른 책으로 갈아탔죠. 그 이후 전에 리뷰했던 그 하루키의 직업으로서의 소설가, 진짜 순식간에 읽은 것 같아요. 그렇게 읽고, 아, 남은 걸 마저 다 읽어야 되겠다. 그래서 돌아와서 읽었는데 여전히 좀 제 취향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 막판에 후반부에 그 아내에 관한 내용이, 아내가 먼저 세상을 떠났어요. 그래서 그 아내에 관한 이야기를 글로 썼는데, 음, 약간 이분이 인생에 죽기 얼마 전까지 생활을 보면 되게 아내가 먼저 떠나고 시름시름 앓다가 뭐 이 작가님도 떠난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. 참 안쓰럽고 한편으로는 좀 부럽기도 하고 그런 사랑을 할 수 있었다는 게 쉽지 않죠. 대한민국 하늘 아래에서. 음. 그리고 이분이 제작자로 일을 했었나? 아, 제작자는 아니고 그 이제 뭐라 그래야 할까. 이제 영화판에서 일을 좀 했나 봐요. 그 감독이랑 같이 작업하고 뭐 이런 거를. 그래서 그런 얘기들이 꽤 나오는데 뭐 딴 세상 얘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 별로 관심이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지루했던 것 같아요. 내 관심 밖에 뭐 이야기들이라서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일상적인 부분, 뭐 그런 부분이라든지 글쓰기에 관해서도 좀 언급을 해요. 근데 그런 부분은 재미있게 읽었어요. <laughs> 뭐 그런 얘기가 나와요. 작가를 꿈꾸는 사람이라면 하루에 적어도 몇 시간 동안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글을 써야 된다. 행여 글이 써지지 않더라도 뭐 책을 읽거나 이런 걸 하지 말고 가만히 앉아 있으래요. 뭐 이런 비슷한 류의 얘기들은 많이들 하죠. 물구나무 서는 건 허용된대요. <laughs> 그래서 뭐 그런 뭐 작가로서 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는 흥미롭게 읽었습니다. 근데 이 책이 워낙 뭐 글쓰기에 관한 내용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아서 책 제목을 잘 정했나? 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문체에 관해서도 살짝 언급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문체. 왜 옷 입는, 그 옷 잘 입는 사람들 보면, 아, 저 사람은 자기 스타일이 있어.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똑같이 글을 잘 쓰는 사람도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패션이든 글이든 뭐 어떤 분야에서라도 자기 스타일을 갖는다는 건 되게 어려운 일 같아요. 뭐 다르게 얘기하면 한 분야의 장인?
이건 좀 다른 얘기인가? 어쨌거나 저도 꿈이 있다면 뭐 좋은 소설가가 되고 막 이런 거보다는 저의 문체, 스타일을 가질 수 있는 거, 뭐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. 확실히 제가 뭐 지루하고 뭐 흥미를 가지지 못했고 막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건 그냥 개인적인 취향 같아요. 정말 훌륭하지 않은 책은 없는 것 같아요. 뭐 여러 사람의 노고가 들어가고 뭐 그런 건 똑같으니까. 하지만 제 취향은 아니라는 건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책을 저한테 소개해준 사람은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다고 해요. 그리고 우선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무라카미 하루키 작가가 되게 자주 입에 담는 걸 보면은 좋아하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저도 호감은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호감이 없었다면 책을 끝까지 읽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. 하루키가 그 레이먼드 챈들러와 도스토옙스키의 가치관이 맞나? 스타일, 그 둘의 그런 스타일을 한 소설에 담아내는 게 목표라고 했을 만큼 좋아한다고 합니다. 이 그 하드보일드 문체로 쓰였다는 그 레이먼드 챈들러 작가님의 그 뭐였더라?
레이먼드 챈들러님의 긴 이별이었나? 제가 뭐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게 있었는데. 아, 이렇게 생겼네요. 이분 생긴 걸 보니까 딱 책에서 읽은 그 이미지인데요. 딱 신기하다. 아, 기나긴 이별 이거였던 것 같아요. 이제 잘 검색을 해봐서 한 권쯤은 읽어봐야겠습니다. 여기까지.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. 아, 더워가지고 다들 더운데 <laughs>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